안녕하세요. 식물친구입니다. 날씨가 덥다 못해 숨이 턱턱 막힐 정도로 굉장히 덥습니다. 그리고 어, 내일 모레쯤 또 태풍이 올라온다는 소식이 있습니다. 어, 만반의 준비를 하셔서 피해가 없으시기를 바랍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이곳은 항아리들로 가득 찼던 곳입니다. 항아리들로 가득 찼던 곳을 항아리들을 다른 곳으로 좀 옮기고, 그리고 어, 바위솔 정원으로 지금 꾸미고 있습니다. 그렇게 크지 않은 곳이지만 날씨가 덥다 보니 아침 저녁으로 작업을 하다 보니 이렇게 또 기간이 또 길어지고 있습니다. 음, 바위솔들 이렇게 또 묵은둥이들 하엽들도 다 정리를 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여름 동안 하엽이 굉장히 많이 졌습니다. 음, 하엽 정리한 아이들은 이렇게 지금 또 어, 어느 정도 몇 아이는 심어져 있고요. 그리고 또 이렇게 또 정비를 해 놓은 곳도 있습니다. 음, 지금 이 아이는 어, 홍학입니다. 홍학 바위솔은 자구도 굉장히 잘 내어주지만 또 꽃대도 굉장히 잘 올려줍니다. 지금 요거 같은 경우도 재작년에 꽃대를 올려주어서 어, 이렇게 지금 줄기가 보이죠. 여기 꽃대 올라왔던 자리입니다. 꽃대를 잘라 주었더니 또 자구가 생겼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또 올해도 어김없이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런 뿌리들도 정리를 하고 하엽들도 모두 정리를 하여서 하나 둘 심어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어느 정도 또 이렇게 또 되었습니다. 기간이 지나다 보니 이렇게 또 자구들 다 심지 못한 자구들은 화분에다가 옮겨 심어 주었고요. 이렇게 또 한 삼, 사 일 걸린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음, 심어 놓았습니다. 이렇게 심어 놓고 나니까 또 굉장히 또 괜찮은 것 같다, 그죠? 바위솔도 심어 놓고, 그리고 또 솔방울 바위솔, 왕관 바위솔, 그리고 또, 어, 그리고 이끼도 또 있던 이끼들 가지고 이렇게 또 장식도 해 두었습니다. 음, 화분에 있는 세입공의 비름도 또 바위들 있는 큰 쪽에는 또 심지 못해서 이렇게 항아리 올려 두었습니다. 이렇게 살짝 심어 놓고 나니까 또, 어, 또 하나의 멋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또 예쁜 것 같습니다. 군데군데 세입공의 비름을 좀 또, 어, 심어 두었고요. 그리고 바위들, 이게 돌들 이렇게 또 집에 또 뒹굴고 있는 돌들도 이렇게 또 장식을 좀 해두었습니다. 요 바위솔들이 자리를 잘 잡아서 올해 가을에 또 예뻐지고 겨울에도 어, 또 색상들 예쁘게 또 물들어서 내년 봄에도 예쁜 자구들 굉장히 또 많이 내어주어서 번식을 많이 하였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날씨가 좀 무덥긴 하지만 어, 이렇게 또 마사를 좀 많이 넣어서 또 자리를 옮겨서 이렇게 심어 두었습니다. 물론 이게 지금 또 음, 아직까지 많이 덥기 때문에 굉장히 덥습니다. 어, 많이 덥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적응을 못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마사를 좀 많이 넣어서 이렇게 또 심어 주었기 때문에 음, 잘 적응을 해 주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심어놔도 좀 굉장히 예쁜 것 같죠? 잘 적응을 해, 하면 더 예쁠 것 같습니다. 음, 무더운 여름 건강관리 잘 하시고 그리고 태풍 어, 만반의 준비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